명덕과 인민으로부터 애물에 이르는 지성임에 틀림없다. 이에 우리는 인류 사이에 효제를 실천하여 인의 도를 완성하며 서기칭인의 학문을 통해 대동의 이념을 구현하고자 한다.
안녕하십니까. 용식이 간다. 조용식입니다. 오늘은 우리 동네 창원 의창군 의창구에 그 성균관 유림 경남 회장님하고 이제 부회장님 전체 집행부가 다 오늘 이취임식을 하는 날입니다.
예, 예, 예. 네, 그런, 예, 예.
그래서 오늘 또 만났네요.
예, 좋은 날입니다. 이렇게 좋은 날 또 이 가을비가 이리 내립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경남 그 교육감을 하시려면은 우리 경남이 지역의 시군구의 그 교육과 문화 예술 전통 이런 걸 전부 다 깨뚫어야 되겠습니까?
네. 그렇죠. 이 향교에서 오늘 이 행사가 이루어지는데, 잘 아시다시피 향교는 고려 말부터 조선조까지 이 요즘 같으면 중고등학교 과정을 공립학교로 세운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이 백성들의 이 학문과 윤리의식을 깨우쳤던 그러한 곳이다.
예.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공자, 맹자, 유림, 그러니까 유교.
예. 그렇죠. 예. 주로 공자 사상을 중심으로 해서 27인을 모시고 매년 제를 지내는 이런 곳이죠.
예, 예. 그 원래 이게 고려 때, 고려 말기에 사실은 마산에 있었는데 문헌에는 없고, 그래서 마산 회원구 그 합성동에 있던 게 이 조선시대 때 그 중기에 이쪽으로 옮겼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예, 예, 예. 예. 예, 애초에 이 창원 향교는 지금으로 보면 한 850년 전에 최초 창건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여기뿐만 아니라 경상우도에 많은 향교가 있어서 우리 뿌리, 우리의 정신을 이어가는, 얼을 이어가는 그러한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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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봅니다. 네.
그러면 그 허기도 회장님께서 다음에 교육감이 되시면은 이 우리 향교의 부분의 발전 방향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 많이 신경을 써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지금 젊은이들이 상당히 이제 이 향교의 원래 그 건립 목적이라든지 지금 하시고 계시는 일을 모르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걸, 저 명륜당이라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
예, 예,
명륜당은 윤리를 밝힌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동제 서재를 두고 여기에서 이제 학동들이 숙식을 하고 이렇게 공부를 하던 곳인데, 앞으로 가장 지금 많은 분들이 우리 아이들의 인성 문제에 대해서 거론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러한 윤리의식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향교, 즉 유교의 단체와 유도회와 함께 이러한 정기적인 방문이라든지 수업이라든지 또 현장 또 실습이라든지 이런 게 꼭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음. 그렇지. 나라를 사랑하고, 예?
네, 그렇죠. 네,
옛날에는 이제 임금에게 충성하고 부모님께 효도하고 하는 게 근본 아닙니까, 그지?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뭐 상식과 도덕이 무너지는 이런 나라에서 사실은 우리 한글을 통해서 그 어린애들이 교육을 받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잊어져가는 우리의 의리라든지 또 우리 민족성 그리고 효도 그리고 또 국가에 대한 충성 이런 것을 오늘 성균관 유도회와 앞으로 유대를 가져서 어떠한 그 교육에 계획을 세워서 좀 제대로 시키면은 인성 개발에 또 인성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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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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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그게 결국은 그 기본이 돼야, 뭐 도덕이나 상식이나 이 기본이 돼야 뭐 우리가 학문을 어떠한 학문을 받아들이더라도 그 근본이 튼튼한 그런 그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렇죠. 예. 예. AI 시대가 되어도 결국은 그 중심에는 사람입니다.
인성이죠.
예. 사람의 인성이 따라주지 않으면은 아무것도 결국은 그 기계에 우리 사람이 오히려 지배당하는 그런 게 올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 인성을 바탕으로 해서 모든 문화와 또 기술이 발달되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조금 전에 말씀했듯이 만약에 교육감이 되시면은 우리 향교 그 유림들과 같이 이렇게 소통을 많이 하시고 해가지고 우리 교육에 좀 경남 교육의 질적 향상, 인성 교육의 질적 향상에 이바지 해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네. 예, 제가 그 정치를 시작할 때부터 도의원을 할 때나 의장을 할 때나 군수를 할 때나 향교 행사에는 꼭 빠지지 않고 참석을 해서 이러한 우리 민족 정신을 이어가야 한다.
아, 예, 예, 예.
또 기회가 있으면은 요즘 아이들의 인성교육을 좀 위탁해서 시키는 그러한 것도 저는 뭐 방학 동안이나 또 쉬는 날을 통해서 하는 것이 매우 지금으로서는 절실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 오늘따라 비도 많이 오고 이러는데 오늘 막 이쯤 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 또 좋은 데 있으면 한 번씩 만나시다.
네, 네. 네, 예, 그럽시다. 예, 예, 예. 그럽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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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여기서 만나 반갑습니다.
예, 그래, 예, 예.
<laughs>